사월 십오일 십오 시 현재 태풍 수리개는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시속 오 킬로미터 속도로 서북서진하고 있습니다. 남중국해를 뻗은 기압마루에 막혀서 수리개가 매우 느린 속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중심기압 구백팔십팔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시속 팔십오 킬로미터 바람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중심 남쪽에 바람이 수렴하는 대류의 중심이 있습니다. 중심 서쪽에서 강풍과 함께 많은 양의 수증기가 유입되고 중심 남서쪽으로 수증기가 몰리고 있습니다. 수증기가 응결하면서 잠열이 발생하고 태풍 내부의 기온 상승으로 대류가 촉진됩니다. 중심 왼쪽에서 기류의 상승 속도가 매우 빠르고 성층권 저고도까지 기류가 상승하는 overshooting이 일어납니다. 백 헥토파스칼, 해발 십칠 킬로미터 고도 이상까지 구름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레이더 영상입니다. 수증기가 몰리는 중심 서쪽과 남서쪽에 대류가 가장 활발하게 진행되어 강한 폭우구역이 형성되었습니다. 위성 영상에서도 중심 서쪽과 남서쪽 구름 상층부 온도가 영하 구십 도에 이를 만큼 키가 큰 폭우구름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해수면 온도가 높고 수직 wind shear가 약해서 수리개는 계속해서 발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초단파 영상에 바람이 나선형으로 태풍 중심으로 수렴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수리개가 빠르게 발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북풍과 북동풍이 수렴하는 필리핀에 기압골이 형성되어 소나기성 폭우와 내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월 십육일 금요일 기압마루가 수축하고 수리개의 이동 속도가 빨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리개는 주말과 내주 초 사 등급 대형 태풍으로 필리핀에 가장 가까이 접근하기 때문에 동부 지역에서 많은 비와 강풍이 예상됩니다. 만일 진로가 예상보다 서편향하는 경우 큰 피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필리핀 기상청은 긴장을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모델들은 수리개가 사 등급으로 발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열대 사이클론 전용 모델인 에이치더블유알에프가 사월 십팔일 일요일 태풍의 눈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예상이 맞는다면 수리개는 오 등급 슈퍼 태풍이 됩니다.
사월 십구일 내주 월요일 십오 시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예상됩니다. 발달한 저기압이 북태평양 고기압을 둘로 분리시킵니다. 수리개가 방향을 선회한 후 기압골을 따라서 북동진에서 일본 남쪽 해상으로 이동합니다.